오늘은 제가 어떻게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있고 한 종목에 적게는 두 배, 많게는 열 배까지 수익을 올리고 있는지, 어떻게 하면 이런 수익을 볼 수 있는지 정말 중요한 비밀이 있습니다. 주식시장에서 꼭 알아야 성공 가능성을 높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천 퍼센트 그리고 수많은 세 자릿수 수익을 인증하고 말씀드리는데도 오히려 믿지 못하는 분들이 많으신데요. 오늘은 꼭 아셔야 할 이야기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마이너스 팔천만 원 빚더미에서 주식 투자로 인생 역전에 성공한 행복한 투자자 주주누나입니다. 저는 철저한 가치 투자자입니다. 가치 투자를 아주 쉽게 설명을 드리자면 가치가 있는 기업이 대중들에게 인기가 없어 저렴하게 거래되고 있을 때 이 종목을 철저하게 분석하여 단기 변동성을 활용하여 분할 매수로 매집을 해나가며 대중의 인기로 좋은 수익을 줄 때 매도를 하면서 수익을 극대화하는 투자를 말합니다.
가치투자의 창시자로는 벤저민 그레이엄 선생님이 계십니다. 워렌 버핏을 시작으로 많은 가치투자자 스승님으로도 유명하죠. 그레이엄은 안전마진이 높은 회사의 주식을 사라고 추천하면서 안전마진이 높다는 것은 해당 기업이 하는 사업의 내재가치에 비해 주가가 낮은 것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는 단기적으로 주가의 등락에는 많은 요소가 관련되지만 장기적으로는 회사의 실질가치, 자산, 이익, 부채 등으로 주가가 수렴하게 마련이다 라고 했습니다. 안전마진이 크면 클수록 마음이 편했다고 합니다. 가치 투자자로 유명한 천재 투자자들은 시장이 단기적으로 오르내리는 것은 단지 삶의 일부분일 뿐이며 감정이 엉뚱한 곳으로 뻗어나가지 않도록 했습니다. 장기적인 안목을 가지고 시장 하락이나 개별 종목의 단기적인 주가 하락에도 투자법에 망설임이 없었죠. 긴 안목으로 어떤 주식이 매수할 가치가 있다고 판단하면 철저히 매달렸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가치 투자를 따분하고 수익 내기 어렵다는 생각을 갖고 계시지만 현실은 정말 다릅니다. 저희가 지속 큰 상승으로 수익을 냈거나 내고 있는 종목들이 다 안전마진이 아주 많은 종목들이었습니다. 말로 다 설명하기는 어렵지만 삼아알미늄, 삼천리, 조일알미늄, 다우데이타, 제주은행 등 다양한 종목들이 안전마진이 아주 클 때 매수해서 대중들이 흥분까지 시세를 낸 종목들입니다. 이러한 종목들이 어떻게 이렇게 큰 수익을 낼 수 있었을까요? 오늘은 뇌 과학적 측면에서 주식 투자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우리의 뇌는 아주 오랜 기간 진화해왔고 우리가 느끼는 위험은 우리의 조상들이 실제로 신체 위험을 느꼈을 때 느낀 위험으로부터 유전자로 학습되어 전해져 내려온 것입니다. 따라서 위험하다고 느끼면 도망가는 것은 인간의 본능입니다.
동물이 공격을 해오거나 강도가 우리를 해치려고 할 때 도망가는 것이야말로 바람직한 본능입니다. 하지만 주식시장과 투기적인 시장이 만들어진 것은 이러한 동물의 공격에 회피하는 시기만큼 오랜 기간 이어져 오지는 않았습니다. 따라서 우리 뇌는 주식시장에서 느끼는 위험과 동물과 싸울 때 느끼는 위험을 같은 위험으로 인식하게 됩니다. 주식시장에서 공포에 떨 때 도망가고 싶은 심정은 우리가 잘못돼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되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주식시장에서 공포의 바닥에서 도망가는 것은 사실 큰 손해를 초래합니다. 주식시장에서 느끼는 위험은 동물들이 쫓아오는 위험과는 다른 위험이기 때문입니다. 초우량주라도 단기적으로는 주가가 끊임없이 오르내립니다. 이러한 등락과 주식의 진짜 가치와는 아무 관계가 없습니다. 따라서 항상 찾아오는 이런 시기에 제가 드린 말씀을 꼭 다시 생각해서 나의 뇌가 원시적인 뇌라서 공포에 떨고 있는 것은 아닌지 스스로 메타적인 관점으로 자신을 바라봐야 합니다. 이것이 안 된다면 차라리 큰 수익을 보기 위해서는 해야 할 일은 바로 시세에서 멀어져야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주식 때문에 직장의 일이 손에 잡히지 않고 항상 컴퓨터나 휴대폰에서 멀어지지 못하고 있다면 잘못된 투자입니다. 국내 주식과 해외 주식을 병행하면서 낮에는 에이치티에스를 켜놓고 눈을 떼지 못하고 밤에는 나스닥 다우 동향에 온 신경이 집중돼서 잠을 설치고 주가의 등락에 주변 사람들에게 자주 화를 내고 있다면 주식 투자에서는 실패를 한 것입니다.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하면서 돈을 벌기 위해서도 하고 있지만 돈을 벌어서 행복해지기 위해서 하는 것이지 단지 돈만 벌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님을 기억하셔야 합니다. 주식 투자를 하면서 시세에 중독이 되고 주식 폐인이 되어 간다면 애초에 목적에서 벗어난 상태입니다. 저는 처음에 주식시장에 입문했을 때 수영장에서 일을 하고 있었을 때였는데요. 중독의 시기가 분명히 저한테도 있었습니다. 물론 처음에 주식시장에 입문했을 때는 종목을 매수해두고 큰 관심을 갖지 않았었는데 몇 년쯤 지나니까 종목이 조금씩 늘어나고 비중도 커지면서 저도 모르게 중독이 되더라고요. 수영장에서 레슨을 하게 되면 물속에서 생활을 하기 때문에 핸드폰을 볼 수가 없는 상황인데 게다가 저는 일 대일 레슨이 많았던 시절이라 집중적으로 이 사람을 가르치다 보니까 에이치티에스를 볼 수 없는데도 수영장에 꼭 핸드폰을 들고 들어가서 레슨 중간중간에도 몇 번씩이나 물기를 닦고 에이치티에스를 보고 있더라고요. 지금 와서 생각해보면 어차피 거래할 것도 아니면서 뭘 그렇게 수시로 들어가서 체크하고 봤던지 그냥 너무 궁금하고 잠시라도 안 보면 큰일 날 것처럼 십 분에 한 번씩은 꼭 그렇게 들여다봤던 것 같습니다. 시세에서 멀어지면 장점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단기 변동성을 이기기가 쉬워집니다. 시장을 일 분봉으로 보면 정말 하루에도 등락이 너무 심하다는 걸 느끼실 겁니다. 종목별로 그렇지 않은 종목도 그런 종목도 있죠. 그 등락을 지속적으로 보고 있으면 정말 좋은 주식도 포기하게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렇게 포기해버리면 나만 두고 가버리는 종목들을 보고만 있었던 경험이 분명히 있으실 겁니다. 두 번째는 그 단기 변동성을 이겨냈기 때문에 큰 수익으로 매도할 수 있습니다. 지속적으로 시세를 보고 있으면 너무 빠른 매도를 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물론 성향에 따라서 차이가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그렇지는 않지만요. 오늘 매수하지 않아도 내일 또 매수 기회를 주기도 하고 오늘 매도하지 않아도 내일 더 비싸게 매도할 수 있는 곳이 주식시장입니다. 또한 혹여 내가 매수하지 못한 종목이 그냥 날아가 버리면 너무 좋은 종목이 많기 때문에 내 것이 아니라며 보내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늘 강조드리는 부분은 급할 것 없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여유로운 마음으로 투자해야 더 큰 수익 실현을 할 수 있습니다. 주주나의 관심 종목 리뷰 보고 갈게요. 첫 번째로 보실 종목은 메리츠증권입니다. 메리츠증권은 저는 개인적으로 단 한 주도 매도하지 않았습니다. 다만 칠천 원의 신고가를 달성한 후 아주 깊숙한 눌림목을 형성하며 반토막까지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같은 종목이라고 해도 투자는 투자자마다 본인만의 스타일로 매매를 이어나갈 수 있습니다. 누군가는 칠천 원의 매도 후 조정을 활용해 다시 재매수할 수 있고 누군가는 아직 가치가 끝난 종목이 아니라며 지속 보유하기도 하며 눌림목에서 추가 매수하며 수량을 늘려나가며 매집할 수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누군가는 잘 기다리다가 마지막 투매에 동참하며 손절을 하기도 하죠. 주식시장에서는 매수는 지금 이루어지는 것이지만 매도는 미래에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어떤 흐름과 모습이 연출될지는 알지 못합니다. 다만 제가 알 수 있는 건 장기적으로 기업의 가치와 주가입니다. 주가가 흥분해 대중의 인기로 인해 버블이 발생한다면 매도하면 되고 주가가 가치에 수렴하지 않았다면 보유나 추가 매수로 대응하면 됩니다. 메리츠증권은 깊은 눌림목에서 다시 좋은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리츠증권은 메리츠화재와 마찬가지로 상장 폐지 결정을 했고 이로 인해 메리츠증권은 메리츠 금융지주 영 점 일이 주를 사월 오일 날짜로 교환하게 되고 메리츠화재는 메리츠금융지주 일 점 이 주로 이월 일일에 교환 예정입니다. 메리츠 삼 사가 금융지주로 합, 흡수합병되고 난 이후의 주가 추이를 잘 살펴봐야겠지만 좋은 시너지가 나오기를 바랍니다. 흡수합병되고 난 이후의 주가 추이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보겠습니다. 다음은 제이비금융지주입니다. 초보 투자자분들은 주가가 눌림목에서 막상 출발을 시작해 상승을 시작할 때는 매수 버튼에 손이 잘 나가지 않습니다. 그 가장 큰 이유는 바닥 가격을 받기 때문에 주가가 이미 비싸다고 판단을 내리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출발을 시작할 때 빠르게 영상의 리뷰를 통해서 영상을 제작해드리고 있습니다. 간혹 올라간 종목만 리뷰한다는 댓글이 달리지만 공부를 열심히 하는 분들이나 차트를 볼 줄 아는 고수분들은 올라간 종목만 리뷰하는 것이 절대 아니라 올라갈 가능성이 보이는 종목을 빠르게 리뷰하는 것임을 알 수 있으실 겁니다. 물론 함께 공부하고 일 차 매수했고 육천 원까지 가격 조정을 받을 때는 보유자 입장에서 기분이 좋지만은 않습니다. 다만 제가 할 수 있는 건 조정을 활용해 추가 매수를 하는 방법밖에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제이비금융지주는 두 배의 수량을 늘리면서 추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금융주는 대중이 좋아하지 않는 종목군입니다. 하지만 은행에 적금을 넣어 받는 이자보다 배당률이 훨씬 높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을 배당을 몇 년 받는다고 생각하고 보유하다 보면 주가는 상승하면서 일석이조의 효과를 누릴 수 있다고 말씀드려 왔습니다. 다음은 하이브입니다. 하이브는 영상을 통해서 십삼만 원에 공부를 했습니다. 처음에 올라가는 척 하더니 시장의 하락에 영향을 받으면서 십만 칠천 원까지 눌림목이 형성되고 가격 조정을 받았습니다. 마음이 급한 투자자들은 여기서 투자를 포기하고 욕을 하면서 떠나게 됩니다. 차라리 제 욕을 하면서 포기하지 말고 한 주 더 사면 좋겠습니다. 제가 욕을 먹는 건 상관없는데 구독자분들의 소중한 돈을 저기 저 보이지 않는 누군가에게 잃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제가 영상에서 함께 공부하는 종목들이 무조건 오른다라고 말할 수는 없습니다. 그렇게 말한다면 저는 아마 사기꾼일 것입니다. 다만 회사의 가치보다 싸게 거래된다고 판단되는 종목들을 연구하고 공부해서 영상을 제작합니다. 하지만 같은 종목이라도 누군가는 좋은 수익을, 누군가는 손실을 볼 수밖에 없는 곳이 주식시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 자료는 참고자료로 활용하며 다시 한번 철저하게 분석하고 본인만의 투자 원칙과 목표를 세우셔서 매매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율촌화학입니다. 소리 소문 없이 아무도 모르게 신고가를 달성해준 모습입니다. 바닥에 있을 때 워낙 많이 리뷰해드리면서 라면 봉지하면 율촌화학, 율촌화학하면 농심 라면 봉지 이제 아시죠? 어느새 세 자릿수 수익을 눈앞에 두고 있는 종목이 되었습니다. 보유자를 힘들게 했던 종목이니만큼 좋은 수익을 누리길 바랍니다. 율촌화학같이 기존의 캐시카우를 확보하면서 신성장 동력으로 안정성과 성장성 모두를 보유한 종목을 바닥에서 잘 찾는다면 바로 그 종목이 십루타 슈퍼스타가 될 수 있습니다. 항상 개인 투자자들의 심리는 이미 올라간 종목에만 눈을 돌리는 경우가 많지만 시장을 잘 찾고 연구하다 보면 분명히 오르지 못한 진주를 찾을 수 있습니다. 다음은 롯데케미칼입니다. 롯데케미칼은 지난주 목요일과 금요일 두 시까지 유상 청약이 진행됐습니다. 발행 단가는 십사만 삼천 원이므로 참가를 원하는 분들은 참가를 하셨을 거란 생각이 드는데요. 개인 투자자들은 사실 많은 주식을 사지 않기 때문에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들보다 앞설 수 있습니다. 기관 투자자나 외국인 투자자는 주식을 바닥에서 매수하기 시작한다고 하더라도 나중에 지나고 보면 주식의 평균 단가가 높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지만 우리 개인 투자자들은 그들만큼 많이 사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적절하게 싸게 사두어도 사실 그들보다 훨씬 좋은 우위를 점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장점을 살려서 그들보다 빨리 매도할 수도 있고 그들보다 싸게 사거나 그들보다 늦게 사더라도 평균 단가가 낮은 이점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항상 주식시장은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서 심리적 우위를 점할 수 있고 심리적 우위가 투자의 성공 밑거름입니다.
다음은 휴메딕스입니다. 휴메딕스는 저희 텔레그램방을 오픈하고 관심 종목으로 공개한 종목입니다. 저희는 눌림목에서 추가 매수로 대응을 해왔고 지속 보유하고 있는데 많은 분들이 흔들림으로 인해 수익 실현하셔서 감사하다는 의견을 전해주셨습니다. 그래도 공개하고 삼십 퍼센트 가까이 상승했기 때문에 수익 축하드립니다. 제가 판단하기에는 아직 추세가 살아있고 가치가 제대로 반영되지 않은 종목이라고 판단하고 있지만 사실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분들께 한 달 남짓 기간에 삼십 퍼센트 수익을 보셨다면 매도하셔도 충분한 수익을 보셨다고 생각을 합니다. 추세적으로 잘 상승해 주기를 바랍니다. 다음은 페트로차이나입니다. 지난번 영상을 통해 함께 공부한 이후에 매수할 수 있는 기회를 충분히 주었던 종목입니다. 페트로차이나는 중국 내 최대 석유업체입니다. 현재 배당률도 상당하고 중국의 reopening이 늦어지면서 주가의 회복도 늦었지만 제 판단에는 충분히 오래 조정받았고 에너지 관련 종목들이 세계적으로 재평가받고 있는 상황에서 너무 저평가되어 있다는 판단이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열심히 공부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알려드리는 이유는 제가 이 많은 종목을 다 살 수 없기에 여러분들께서 매매에 참고하셔서 돈을 버시고 진심으로 성공 투자를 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물론 그 성공을 통해 저도 투자 이외의 사업적인 부분에서 성공과 더 큰 성공을 가져올 거라는 확고한 믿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현재 저희 회원분들께서는 다양한 홍콩 주식을 매수해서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시노펙, 차이나텔레콤, 차이나모바일, 알리바바 등 다양한 종목으로 수익을 보고 계십니다. 전 세계의 아주 많은 대중들이 미국 증시에 미쳤다라는 표현까지 써가면서 정말로 미쳐 있었습니다. 그와 반대로 홍콩 증시는 완전히 소외받아 왔습니다. 항상 대중과 반대로 가는 것은 어렵지만 그만큼 용기가 있다면 수익률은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중국 경제가 미국과의 무역전쟁과 그 이후 코로나십구, 거기에 정치적 이슈까지 겹치면서 악재란 악재는 모두 나와 홍콩 증시가 과매도 구간에 진입했고 저평가 구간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고 구독자분들께 와이아이엔엔 차이나, 항생 세 배 레버리지 이티에프 상품 및 다양한 홍콩 주식에 상장된 종목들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오늘도 홍콩 증시 상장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주나의 관심 종목은 참고자료이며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습니다. 신중하게 투자하세요. 오늘 함께 공부해보고 싶은 관심 종목은 샤오미입니다. 샤오미는 스마트폰, 하드웨어 및 소프트웨어 제품을 설계, 제조 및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중국 제품을 많이 직구하는데 그중 샤오미 제품도 많은 분들께서 공기청정기부터 다양한 전자제품을 직구를 통해 사용하고 계십니다. 샤오미 제품을 써보면 품질이 예전보다 많이 개선되었고 프리미엄 제품은 아니어도 저가형 시장에서 충분히 사용할 만한 제품이 많습니다. 최근 샤오미의 행보를 살펴보겠습니다.
샤오미는 최근 전기차와 로봇 사업에 진출했습니다. 기사 내용을 잠시 살펴보면 지난해 삼월 전기차 시장 진출을 공식 선언한 바 있다. 향후 십 년간 최소 백억 달러, 약 십사조 사천억 원을 투자한다는 계획이다. 당시 레이진 씨이오는 전기차 사업은 내 생의 마지막 창업 아이템이다. 내 인생과 모든 명예를 걸었다며 강한 의지를 드러내기도 했다. 특히 지난해 팔월 전기차 법인 샤오미 이브이를 설립하며 본격적으로 사업에 뛰어들었다. 자율주행업체 딥모션을 인수하고 스타트업 종무커지와 라이다 센서 기업 허사이커지, 리튬 공급사 가평리튬 등을 투자하며 스마트 전기차 개발에 힘을 실었다. 아울러 지난해 십일월에는 자회사 샤오미 자동차를 설립했다. 샤오미는 로봇 시장에도 눈독을 들이고 있다. 샤오미는 지난달 신제품 발표회에서 휴머노이드 로봇 사이버원을 공개했다. 사이버원은 주변 환경을 삼 차원으로 인식해 동작과 표현을 인식하고 사람의 목소리를 분석해 마흔다섯 가지 감정을 읽는 기능을 갖췄다. 다만 로봇 사업의 경우 아직 걸음마 단계로 평가된다. 샤오미의 사이버원은 손가락이 없고 넘어지면 스스로 일어나지 못하는 등 아직 보완할 점이 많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 아직까지 로봇 사업과 전기차 사업 등 완벽한 상황은 아니지만 스마트폰 부진에 따른 위기를 극복하고자 적극적인 신사업을 통해 돌파구를 마련하고 있다고 보입니다. 샤오미의 차트를 길게 보면 현재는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팔 달러 초반의 쌍바닥을 형성하고 우상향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유입되는 이머징 마켓으로의 자금으로 저항선을 돌파하며 우상향 추세를 만들어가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장기적인 관점으로는 손절 라인은 팔 달러 초반으로 잡고 관심을 갖고 볼만한 종목이며 단기적인 관점으로는 손절 라인을 십 달러 부근으로 잡고 추세가 유지되는지 확인해 나가면서 추세 유지 시에는 지속 매도 라인을 높여가면서 매매를 하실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새해에는 한 단계 더 발전하고 성장하는 투자자 그리고 채널이 되기 위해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새해에 소망하는 모든 일들을 성취하시길 바라며 주식시장도 힘차게 도약하기를 바랍니다. 구독자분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그리고 돈 많이 버는 이천이십삼 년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럼 남은 연휴도 좋은 연휴 되시고요. 주주난 여기서 이만. 안녕.